에, 오행의 그 생극제화하는 것에서 에, 상생과 상극의 변용하는 거였죠. 상생과 상극을 변용하여 쓴다라고 하는 것에서 예, 우리가 그 역생역극이라는 말은 이 역극이 다 책에 텍스트에 다 나오긴 나와요. 네, 우리가 오행적으로 예, 목, 화, 토, 금, 수라고 하는 예, 오행적인 순환성을 가지고 예, 보았을 때 예, 이때 그때 화, 화는 그럼 목을 생 못하느냐? 예, 거꾸로 화도 무엇을 해? 예, 목을 생하는 작용을 하고, 목도 무엇을 해? 수를 생하고, 금도 수를 생하고, 금, 에, 저, 저, 수도 금을 생하고, 금이 토를 생하고, 토도 화를 생하는 어떤 작용을 이끌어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간단하게 생극 논리로 한다면은, 예, 화가 목을 생하는 어떤 논리에서, 논리에서 뭐냐면, 예, 원래 금이 목을 억제하죠, 그죠? 극하고 억제하는 모양인데, 무엇을 씀으로써, 예, 화가 예, 금을 억제함으로써 결국은 목을 지키는 작용을 한다는 거죠. 이렇게 예를 들어서, 예, 목일주에 오행적으로 표현했을 때, 예, 이 수 하나만 있고 이런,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 하더라도, 자, 이런 오행 어떤 명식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무엇이 예, 금이 출현하지 않으면, 금이 출현하지 않으면 절대로 이것을 약하다고 말하지 마라 이거죠. 예. 그러니까 이제 단순하게 우리가, 어, 우리 뭐 격을 잡을 때 신이 왕하다, 또는 뭐 신이 강하다, 뭐 이런 어떤 그 논리를 붙일 때 계절의 심천을 따져서 이렇게 말하죠, 그죠? 예. 계절의 심천을 따져서 화가 왕하의 목이 오히려 그 힘 부족, 힘이 부족해야 되는데, 자, 이 경우에도 뭐라고요? 예, 어린애도 뭘 모르면, 호랑이를 모르면, 어린애도 계단이 없으면, 계단이 없으면 뭐가 없다고요? 관살이 없다 이거예요, 관살이. 관이 없으면 어떻다고요? 절대로 신약이 아니다 이거예요. 절대로. 신약이 아니다. 네, 아니다. 그렇다고 신강이냐? 그 신강도 아니다 이거예요. 신강도 아니다. 여기서부터 보통 이제 공부를 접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에, 격용을 배우다 보면, 뒤에 이제 우리가 그 특히 병약용신 이런 거 들어가요. 예, 병약용신 이런 거 들어가면 이런 팔자에, 예, 뭐가 이제 병이냐, 예, 뭐가 병이냐 이런 걸 봤었는데, 팔자에서는 이제 단순하게 생각하면 억부로 생각하면 뭡니까? 목이 화태가 하여 수 부족한데 수가 시에서 시를, 수를 뭐라고 인성, 이게 용인한다 이래요. 용인. 예.
이런 식으로 이제 <clears throat> 인성을 용하여 이렇게 쓰는 형태로 이렇게 만드는데, 예, 실제로 요 팔자에 수운이 오면 이 사람이 행복해지는 게 아니고 깝깝해 죽는다, 이거든요. 깝깝해가지고. 왜? 팔자에 아고 어른이고, 이게 만약에 식신이나 상관이라 합시다. 아고 어른이고 먹는 건 좋아한다, 안 좋아한다. 자, 어른은 신강이라 치고 아는 신약이라 치자, 이게. 자, 요 경우는 아다 칩시다. 이렇게 애고 어른이고 뭘 좋아한다고요? 그렇게 먹고 자빠져 노는 걸 좋아한다. 그런데 인성이 와서 무엇을 하니? 예? 인성이 와서 식신을 억제하니 깝깝하다. 이거예요. 자, 이때 인성은 희신인가 기신인가? 참, 이 희기신 하다가 대가리 털 다 빠지거든요. 예? 그렇게 살아가면서 실제 만나는 건 기신이다, 이거예요, 기신. 기신인데 우리가, 예, 격용설에 의하면 결국 뭐가 돼요? 이 희신이죠, 그죠? 이 실, 실제 희신이 또 맞아요. 왜냐하면은 엄마가 뭐라고요? 더 이상 어디에서 운동장에 자빠져 퍼져 있는 거를 뭐 어떻게 안 했다? 못하게 했기 때문에 이 아이를 사실은 구했다 이거예요. 구했다. 예. 그래서 예, 희기신이 결국 뒤에 가면 범벅이 됩니다. 예, 이게 이 정도가 이제 사실 돼야 격국용신을 공부를 진짜 많이 한 사람들이에요. 예. 근데 그런 사람들이 이제, 이제 우리 같은 사람 만나야 이제 킬링 필드가 돼요. 예. 짜장면을 오늘 저녁 바로 모시겠습니다. 제가 가진 건 이거밖에 없습니다. 이러면서. 예. 자, 이, 이, 이제 이 단계까지 공부가 완 사람을 저는 옛날 도서관에서 안 만났어요. 도서관인데, 하, 해석하기도 이게 없는 거라. <laughs> 이게 부모님이 있었으면, 예, 우리에게 정말로 아름다운 밥이 하나 걸린 거예요. 예? 아름다운 밥인데. 어차피 공부가 많은 사람, 희, 희신이 뭔지 기신이 뭔지도 구분 안 되는 사람들은 우리 밥이 아니에요, 이건. 이렇게.